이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32편 말씀을 함께 봅니다. 시편 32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여 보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하리라. 진실로 홍수가 무궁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웃게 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함께 읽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무엇일까요? 물질의 복일까요? 장수의 복일까요? 아니면 형통의 복일까요? 물론 다 좋지만 저는 죄사함을 받는 것이 가장 큰 복, 최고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죄의 속성이 뭐냐 하면 관계를 파괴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 죄가 들어오면 일단 숨깁니다. 그리고 숨기니까 의심하게 됩니다. 의심하다 보니까 갈등이 생기고요. 갈등이 커지니까 관계가 깨어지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악과를 따먹기 전까지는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날마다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사이였어요. 그런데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짓고 나서 가장 먼저 일어난 변화가 뭐냐 하면 숨었어요.
하나님이 오시는데 아담과 하와가 숨었습니다. 그리고 죄지음에 대한 것을 서로서로 책임 전가하며 아담과 하와 사이에도 갈등이 생깁니다. 결국 에덴에서 쫓겨나고 두 사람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 이후 인류의 역사는 죄의 역사, 갈등의 역사가 되어버렸지요. 그런 인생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다른 말로 바꾼다면 관계 회복이라는 말로 바꿀 수 있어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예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그리고 그 결과로 천국 백성의 자격을 다시 얻게 되는 것, 여러분 그게 구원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얻는 그 무엇과 이 복, 죄사함 받는 복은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하게 크고 놀라운 복이라는 거지요. 오늘 시편 기자는 죄사함을 받은 이 복이 얼마나 크고 귀한지를 1절과 2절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시 1절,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내가 죄를 안 지었다는 게 아니에요. 살면서 내가 돌아보면 내가 지은 건 죄밖에 없어요. 너무너무 부끄러운 인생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뭐냐 하면 나의 죄를 가려주신 거예요. 마치 하얀 보자기로 나를 덮어서 내 눈에는 너의 죄가 하나도 보이지 않아. 내 눈에 보기에 너는 깨끗해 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을 때 이 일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입고 있던 하얀 세마포를 나에게 입혀주셨어요. 그리고 나에게 천국 백성 자격을 주시고 말도 안 되는 은혜 가운데 나를 저 천국으로 이끌어가는 놀라운 계획을 하나님이 세워주셨고 내가 그분을 믿는 그 순간 그 복이 나에게 임하게 만들어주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구원받은 이 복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고 이 은혜와 복을 빼앗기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이제 저 천국 백성이 되었는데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겠지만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일은 날마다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구원파는 이미 죄사함 받고 예수 십자가에서 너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까지 다 씻김 받았기 때문에 이제 너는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 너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가 다 씻김 받고 해결받았는데 너 지금 다시 회개한다면 너는 지금 구원의 완전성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이다. 예수님 십자가 구원에 이루신 일들을 네가 부인하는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 라고 가르칩니다. 얼핏 들으면 맞는 소리 같은데 사실은 거기에는 문제가 있어요. 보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한 번 목욕한 사람은 다시 목욕할 필요 없는 거 맞다. 그러나 뭐는 씻어야 된다고요? 발은 씻어야 된다. 그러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살면서 짓게 되는 수많은 죄와 허물들에 대해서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 그것이 구원받은 우리가 날마다 해야 할 마땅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분명히 1절 2절에서 죄사함 받고 허물이 가려져서 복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5절에 이렇게 말하죠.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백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나의 죄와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그리고 내 죄를 숨기지 않고 그분께 아뢰었더니 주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셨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이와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었던 모든 죄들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자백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자백하는 그 죄는 용서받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죄를 자백하면 벌을 받아요. 여러분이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경찰서에 붙잡혀 갔다고 쳐봅시다. 그래서 경찰이 여러분을 취조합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내가 이런 죄를 지었소 라고 자백하면, 시인하면 법정에 끌려갑니다. 그리고 내가 자백한 것 때문에 나는 감옥에 갑니다.
그런데 끝까지 부인하면 나 죄 안 지었어, 증거도 없어, 그러면 증거 불충분으로 빠져나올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그래요. 세상의 법정에서는 나의 죄를 감추고 숨기면 죄값을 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 앞에서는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서는 죄를 감추고 숨기면 벌을 받아요. 오히려 그분 앞에서는 나의 죄를 자백하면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죄를 예수님이 내가 죄를 짓지 않았다가 아니라 내가 자백한 그 죄에 대한 값을 예수님이 대신 치루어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는 구원과 회복의 은혜가 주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와 나의 허물을 숨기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고 부끄럽지만 정말 더러워진 내 발을 그분 앞에 내밀어서 씻김 받는 은혜를 누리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시편 32편의 결론입니다. 자, 죄 씻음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어요. 그렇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날마다 주님 앞에 와서 나의 죄 문제를 해결받고 깨끗함을 받았다면, 아, 그냥 깨끗함 받았으니까 그대로 있어야지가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게 뭐냐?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 뜻에 순종하며 계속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자, 8절, 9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말과 노새 얘기를 합니다. 말과 노새는 재갈을 물리고 때려야 말을 듣는다는 거죠. 자, 너희들 지금 죄 가운데 있다가 다시 돌아왔고 회개함으로 깨끗함을 얻게 되었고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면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말과 노새 같은 삶을 더 이상 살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갈 길을 보여줄게. 내가 너에게 훈계해 줄게. 내가 너에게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알게 해줄게. 그러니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처럼 재갈을 물리고 굴레를 씌우고 때리고 그래야 따라오는 인생이 아니라 기쁨으로 순종하며 나와 동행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 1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결론은 기쁨과 즐거움이에요.
자, 보세요. 하나님을 모른 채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한 영혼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영혼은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누리고 살았어요. 근데 그 세상이 주는 즐거움의 기초에 있는 것은 죄예요. 온갖 죄와 더러운 것을 행하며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인생이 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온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와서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아뢰고 자백하였더니 죄사함을 받게 돼요. 하나님이 그동안 내가 지었던 모든 죄에 대해서 죄를 가려주시며 너는 죄 없다 인정해 주셔요. 그리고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의 길을 인도할게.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서 말과 노새처럼 불순종하며 죄 가운데 거하는 인생, 매를 맞아야 돌아오는 인생 살지 말고 이제는 나와 함께 내가 주는 기쁨을 누리며 살자. 그 말씀에 순종한 의인들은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그분이 주는 즐거움을 누리게 된다. 이게 시편 32편의 과정입니다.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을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의무감이나 책임감이나 혹은 벌 받는 게 두려워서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믿고 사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죄사함 받은 게 얼마나 크고 귀한 복인지, 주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행복인지 그걸 누리고 그걸 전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